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진리의 말씀을 허락하셔서 하루를 말씀과 함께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저희 삶의 날마다 이루어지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영이 주님과 동행하며 거룩하게 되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이 주님의 평강의 능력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저희 생각이 주님의 뜻을 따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 언어가 주님의 온유가 드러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 육체가 주님께서 주시는 치유가 나타나는 간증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로 오늘도 어루만져 주셔서 회복의 시간, 나아짐의 시간, 치유의 시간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어려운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긍휼과 자비로 말미암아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감사가 넘치는 날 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재활훈련 치료받으시는 분들, 계속해서 병원에서 왕래하면서 치료받으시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셔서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웃는 날, 감사한 날이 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평안 주시고 모든 여건들을 안정되게 해주셔서 식구들 마음속에도 감사의 고백이 있게 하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진리의 사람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세상 속에서 아름답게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집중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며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하옵소서. 지혜 주시고 믿음 주시고 통찰력 주시고 열정 주시어서 학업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수 있게 하옵소서. 목표가 있게 하소서. 도전하게 하소서. 흔들림이 없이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진학하는 것, 시험 앞두고 있는 것, 또 여러 가지의 역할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학업의 시간들 하나하나 주관하심에 하나님께 영광되는 복이 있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믿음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평생 이루어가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장성한 자녀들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늘 문이 열리게 하시고 도전할 때마다 놀라운 결실들이 맺혀지게 하시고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만남도 있게 하셔서 가정의 분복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사랑의 교제가 있게 하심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땅에서 아름다운 만남이 이어질 수 있게 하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 내어 맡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또 은혜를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 독립한 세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마음껏 펼쳐질 수 있도록 모든 상황들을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일터가 은혜 가운데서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손대고 계획하는 일들이 하나하나 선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꿈을 갖고 계획을 합니다. 계획 속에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큰 꿈을 꾸게 하여 주셔서 하나하나 은혜 가운데서 진행되게 인도하심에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감사히 여기며 매일매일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옵소서. 진행되는 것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 장애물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생각들에 복잡한 것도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십니다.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하나씩 풀어지게 하시고 순적하게 진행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쓰임받는 결실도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아름답게 임재되는 일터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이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문이 열리게 하시고 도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워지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 풍성해지게 하시고 더 나아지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귀한 일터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심에 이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 속에 충만한 충만한 열매들이 맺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시고 많은 영혼들과 함께 복을 나누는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시고 건강하게 맡겨진 역할을 감당케 하옵소서. 저희 대한민국 다양한 분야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정치, 경제, 문화, 예술, 학교, 그리고 각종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모든 삶의 자리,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충만히 채워지게 해주셔서 흔들림이 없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힘있게 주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는 모든 장소, 모든 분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계각층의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열심을 품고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안정된 사회, 안정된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저희 안에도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저희 나라가 온전히 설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도우셔서 저희 대한민국이 다시 도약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어떤 역할을 하든지 믿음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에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아멘. 믿음에는 일 차적인 믿음과 이 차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둘 다 소중한 믿음이지만 이왕이면 우리는 일 차적인 믿음을 가져야 되고, 이 일 차적인 믿음을 가질 때 이 차적인 믿음, 또 더 깊은 믿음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진술, 하나님은 사랑이다라는 진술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경험했기에, 특별한 계시를 받아서 깨달음이 있었기에, 누군가 계속 그렇게 말하기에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이 차적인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사실을 믿는 것은 성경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믿는다. 이것이 일차적인 믿음의 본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들판의 백합화, 공중에 나는 새를 돌보신다. 그런 돌보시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신다 말씀하십니다. 또 우리의 머리털, 머리카락 하나하나를 다 세심같이 우리를 섬세하게 돌보신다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하나하나 세는 것을 우리가 보았을까요? 백합화, 새를 돌보시는 것을 우리가 목격했나요? 그렇게 직접 보았고 목격했기 때문에 내가 믿을 수 있다. 이것 역시 이차적인 믿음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었기에, 성경에 기록되었기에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일차적인 믿음입니다. 우리가 낯선 곳에 여행을 갈 때 지금은 컴퓨터로 된 또는 뭐 핸드폰으로 된 그 지도를 가지고 다니지만 뭐 마찬가지죠. 옛날에는 종이로 된 지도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지도는 인간이 알기 전에는 그 지형이나 어떤 건물이 지도에 표시될 수가 없습니다. 이미 그 장소를 가본 사람이 확실한 사실과 진실을 근거로 해서 지도의 내용을 표시하게 됩니다. 성경은 인류 그리고 개인의 지도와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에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만나게 하신 다양한 일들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내가 지금 보지 못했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그런 경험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그러한 사실이 없어진 게 아니라, 이미 내가 그런 것을 경험하기 전부터 수많은 사람이 그러한 경험과 하나님의 주시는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했던 겁니다. 만약 성경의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면 성경에 기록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성경의 기록에 대해서 자꾸 의심하려고 합니다. 이거 가짜 아닙니까? 이거 허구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사람이 성경을 기록했다 그러면 그 말이 가능성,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의 의도나 진심을 우리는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조금 각색한 것 같다. 좀 이상하다. 그런데 성경은요, 수십 명이 천 년이 넘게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전혀 모릅니다. 수십 명이 장소도 달라, 시간도 달라, 배경도 달라, 천 년이 넘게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내용이 계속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내용을 기만하며 거짓으로 쓸 수 있을, 쓸 수가 없습니다. 애초서부터 불가능합니다. 성경의 내용 가운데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 있습니다. 고구마 껍질처럼 좀 푸석푸석하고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렇게 읽혀지는 내용이 있습니다. 콩밭에서 팥이 난다라는 이 상식을 넘어서는 좀 이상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안개가 가득 낀 도로처럼 불확실하게 여겨지는 내용도 분명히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것은 그러한 내용들이 사실이고 그 내용을 믿고 받아들이면 우리 영혼과 삶에 구원과 큰 유익이 있다. 그런 유익과 구원을 주신다 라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고구마 껍질 먹으면 당뇨와 소화에 좋습니다. 콩밭에서 팥이 났다는 것은 누군가 콩밭에다가 팥을 심었다는 겁니다. 겉보기에는 콩밭이었지만 실제로 내용물은 심어놓은 씨앗은 팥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팥이 자라는 겁니다. 안개가 걷히니까 뻥 뚫린 완전히 환한 길이 활짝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만 보면 다 이상하고 비논리적이고 이해가 안 될 수 있겠지만 한 단계 더 들어가면 특별히 믿음으로 그 성경 말씀을 받아들이면 놀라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만드십니다. 이 말씀을 단순하게 믿으면, 성경의 말씀을 단순하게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믿음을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정말 인생에서 깨달을 수 없는 깨달음을 주시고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성경의 내용을 진실하게 믿는다는 것은 좋은 감정, 나쁜 감정, 내가 건강하든 아프든, 내가 성공했던 실패했던 그러한 내외적인, 인간의 내외적인 상황과 관계없이 믿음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근거, 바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하려면 첫 번째, 성경부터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은혜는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 앞으로도 똑같이, 아니 더 풍성하게 역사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하나님은 지친 인간의 마음에 영원한 위로와 평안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인간은 위로와 평안을 받으려고 노력하지만 영원한, 그것도 진실한 위로와 평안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진정한 평안과 위로를 받으려면 나보다 더 크신 분이 내게 허락해 주셔야 된다, 내려주셔야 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라. 그러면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된다. 우리에게 약속 또 약속하십니다. 본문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욥과 대화하면서 한 말입니다. 고난당하는 욥을 찾아온 친구들이 세 명이었는데 욥을 위해 한 말이 매우 인본주의적이고 비난도 들어있었고 무감정도 들어있었습니다. 본인들은 맞는 말을 한다고 했지만 욥에게는 전혀 감동되지 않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말이 참 많았습니다. 엘리바스도 그런 말을 한 사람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지만 엘리바스의 말에는 매우 정당한 내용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러한 정당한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할 것이다.
그렇게 욥에게 권면합니다. 인간이 복을 얻지 못하는 이유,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지 못한 이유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서 엘리바스는 너는 하나님의 입의 말씀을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주신 교훈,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내가 받아들인다, 믿어야 된다 라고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면, 곧 믿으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평안을 누리게 되고 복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엘리바스가 욥에게 진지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은 종교적인 열심을 갖고 어떤 일을 많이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말 그대로 종교적 의무감으로 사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친밀한 관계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내가 친밀한 관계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안하게 하시고 안정되게 하시고 모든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과 내가 친밀한 관계가 된다. 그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다. 믿는다. 여기에 지름길이고 핵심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유일하고 위대하고 전능한 선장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고 따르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지까지 전혀 방황하거나 헤매지 않고 안전하게 도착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삶의 풍랑도 만날 때 있지요. 삶의 어려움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한 선장이 계시기에 모든 풍랑의 앞뒤를 다 하시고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우리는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구원, 하나님을 의존할 때 얻게 됩니다. 의존, 의지한다는 말인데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진심으로 믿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 진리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온전히 순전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람들이 왜 하나님 믿는 것을 실패하는가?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놓치고 있는가? 성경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붙잡고 성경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충분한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며 주님의 은혜를 공급받게 하옵소서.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을 의심하지 않게 하소서. 말씀을 수정 축소하지 않게 하소서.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받아들여 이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 때문에 우리 영혼과 육체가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이 저희 삶의 진정한 살아 움직이는 진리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